올림픽에서 금메달 못 따 우는 아들에게 엄마가 한 위로의 말. 하지 절단 장애를 딛고 장애인 노르딕 스키 세계 최정상급 선수가 된 신의현, 삼십칠 창성건설, 은 십일 강원도 알펜시아 바이애슬론 센터에서 열린 이천십팔 평창 동계패럴림픽, 장애인 올림픽 바이애슬론 남자 칠 점 오 좌식 종목에 출전했다. 신의현은 최근 열린 월드컵 대회에서 이 종목 금메달을 연거푸 획득했기에 많은 이들은 큰 기대를 걸었다. 대통령 부인 김정숙 여사를 비롯해 소속팀 창성건설 임직원 수십 명과 고향 충남 공주시 정안면에서 상경한 수십 명의 응원단이 경기장에서 신의현의 이름을 외쳤다. 신의현은 한 번도 받아보지 못한 일방적인 응원 소리에 부담을 느낀 듯 평소 실력을 발휘하지 못했다. 집중력을 요구하는 사격 종목에서 연거푸 실수를 범하며 오 위로 경기를 마감했다. 경기 이후 공동취재구역 믹스트존에서 만난 신의현은 죄송하다며 고개를 숙였다. 메달을 따야 하는 종목에서 기대 이하의 성적을 거뒀다며 자책했다. 가족들과 만난 신의현은 참았던 눈물을 쏟아냈다. 신의현의 어머니 이회갑 씨는 이런 아들을 감싸 안았다. 이 씨는 연신 웃음 띤 얼굴로 아들의 뺨을 어루만졌다. 울긴 왜 울어? 잘했다, 잘했어. 이 씨는 메달을 따든 못 따든 신의현이는 자랑스러운 아들이라며 메달을 한 개도 못 따도 상관없다. 다치지만 않으면 된다 고 말했다. 신의현은 이천육 년 유월 대학 졸업식을 하루 앞두고 교통사고로 두 다리를 잃었다. 이회갑 씨는 의식이 없던 아들을 대신해 아들의 하지 절단 동의서에 이름을 적었다. 의식을 찾은 신의현이 사라진 다리를 보며 자신을 왜 살려냈느냐고 울부짖었을 때도 엄마 이회갑 씨는 눈물을 흘리지 않았다.
다리 없이도 행복하게 살 수 있다며 아들에게 힘을 불어넣었다. 신의현의 아버지인 신만균 칠십일 씨는 최근 유전 문제로 서서히 시력을 잃어가고 있는데 이회갑 씨는 이런 상황도 덤덤하게 받아들인다. 이 씨는 최근 연합뉴스 인터뷰에서 몸이 불편하더라도 잘 살 수 있다는 굳은 의지만 있으면 행복해질 수 있다고 말했다. 이 씨는 평창 패럴림픽 기간 아들의 남은 모든 경기를 눈에 담을 예정이다. 신의현이 메달을 따든 못 따든 엄마는 먼 발치에서 힘차게 박수를 칠 생각이다. 연합뉴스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